코로나십구로 인한 미국의 입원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현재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사람은 십사만 오천구백팔십이 명으로 이 주 전보다 두 배 늘었습니다. 이전 최고치는 지난해 일월로 십사만 이천여 명이었는데 일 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 입원 환자 수가 사천 명가량 늘어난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사망자 수가 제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사망자 수는 통상 입원자 수가 늘어나고 이 주가량이 지나야 반영되기 시작하는 만큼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팔월 이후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숫자는 삼백구십만 건이었습니다. 새해 일월부터는 매일 평균 만 팔천육백 건의 입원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은 접종을 마친 사람에 비해 입원할 확률이 여덟 배 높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비율이 높은 주는 델라웨어와 뉴저지, 뉴욕, 오하이오 등이며 이들 지역은 인구 십만 명당 육십 명이 코로나십구로 입원 중입니다. 미국의 입원율이 최대치를 기록하는 이유는 감염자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백만 명을 넘어선 데 이어 주말을 끝낸 어제는 백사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폭발적인 감염자 수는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앞으로 육 주에서 팔 주 안에 유럽 인구의 절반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두 달 후 오미크론 전용 백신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화이자사는 오는 삼월 오미크론 전용 백신 출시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 백신으로 사 차 접종을 하게 될 거라는 예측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역당국은 현재로선 삼 차 접종에 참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며 사 차 접종에 대한 언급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